저는 오 년 전에 석촌동의 투룸 다세대 주택을 매수했고 그 주택에 실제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과 매도 시점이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사실 이 석촌동이 조금 넓긴 하지만 아마 살고 계시는 집이어서 집원은 빼고 보내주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좀 살펴볼까요, 소장님?
네, 석촌동 말씀하셨습니다. 석촌동은 송파구에 있죠. 어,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송파구는 굉장히 이제 어, 가격이 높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높은데 이제 아파트 중심으로 해서 가격이 높은 거고요. 일단 그 아파트를 제외한 일반적인 저층 노후 주거 지역은 그래도 전반적으로 좀 낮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어, 한 이 년, 삼 년 전부터 시작해서 우리 그 모아타운이라든지 아니면 도심 공공복합개발 사업 또는 뭐 도심 민감 도심 복합개발 사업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저층 주거지가 아파트로 바뀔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어느 정도 시세가 좀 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그 잠실부터 시작해서 우리 방이동까지 여기가 이제 뭐 우리 시청자분에서 시청자분이 이제 갖고 계시는 거주하고 계시는 집이 석촌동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일대를 한번 좀 살펴보죠. 일단 우리 송파구 일대에서 어, 우리 저층 주거지로 벨트가 형성되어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어, 자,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저층 주거지죠. 어, 일단 단독주택이라든지 아니면 공동, 어, 빌라, 다세대주택 이런 것들이 이제 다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죠. 일단 이 아파트는 굉장히 가격이 이제 고가입니다. 뭐 어쩔 수 없이 가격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이 나중에 이제 향후에 아파트 가격을 어, 그만큼 이제 갈 수 있을 것이냐, 많이 오를 수 있을 것이냐, 이제 이런 문제 있죠. 자, 일단은 어, 여기 송파구 일대 저층 주거지 중에 잠실동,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삼전동이죠. 옆에 석촌동, 그리고 이제 송파동, 그리고 방이동 이렇게 있습니다. 한 다섯 개가 이렇게 노후저층 주거지에 벨트를 이렇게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위에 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한 삼, 사십억, 어, 삼십에서 사십억, 어, 많게는 오십억까지도 이렇게 아파트 시세를 형성을 하고 있죠. 하지만 이 노후저층 주거지의 빌라들 같은 경우는 시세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죠? 어, 투룸, 쓰리룸이라 하더라도 뭐 한 육에서 칠억, 어, 또 많게는 이제 높게는 한 십억까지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지만 일단 보시면 거의 가격이 뭐 삼분의 일, 어, 사분의 일 가격밖에 안 됩니다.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가, 어, 향후에 우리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석촌동 일대가 재개발로 인해서 아파트로 바뀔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시세 차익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어, 이 형태 잘 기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삼전동이 제일 먼저 이 재개발에 대한 물꼬를 좀 텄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재개발이 된다라고 하니까 가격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잠실이나 아니면 우리 석촌동이나 송파동 이 일대는 그렇게 가격 형성에 움직임이 별로 없었어요. 하지만 어, 재개발이 여기만 된다고 해서 딱 여기만 아파트로 형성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여기가 아파트가 되면 주변 지역으로 그 아파트 개발에 대한 바람이 또 불어가겠죠. 그래서 잠실 본동 일대, 원래 잠실 본동 일대는 어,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잠실동 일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만 이제 석촌동이나 송파동 그리고 이제 방이동 쪽으로 어, 요 재개발의 물꼬가 이제 또 트여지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석촌동도 바로 삼전동 옆에 인근에 위치를 하면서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죠? 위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뭐 모아타운이라든지 뭐 민간도심 복합개발 사업 뭐 이런 것들로 해서 좀 이슈가 좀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좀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우리 시청자분이 이제 거주를 하고 계시지만 어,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이럴 때 이제 좀 바람이 불고 있다라는 느낌이 오실 겁니다. 그래서 향후 전망이라든지 이제 매도 시점 이런 거를 이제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조금 어, 어, 좀 이제 세부적으로 좀 보셔야 되는데 이 일대가 지금 살고 계시는 일대가 석촌동입니다. 석촌동이 어, 주거지로서는 굉장히 쾌적하고 좋죠. 또 바로 앞에 이제 우리 롯데월드 또 석촌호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산책하기도 좋고 공원에 어, 휴식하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지역입니다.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석촌초등학교 또 옆에 또 배명고등학교에서 학교도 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거주하기엔 좋은 지역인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 일대가 이제 우리 석촌 고분이 있죠. 어, 백제 고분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말, 말하는 문화 유적지라는 말이에요. 어, 문화유적지. 자, 문화유적지가 있다는 것은 뭐냐면 요 주변 일대 반경 한 몇 미터로 해가지고 요 일대를 어, 이제 뭐 고도 제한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규제가 어느 정도 일정 규제가 끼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재개발을 할 때는 이런 규제 사항들이 굉장히 좀 까다롭게 사용을 합니다. 작용을 합니다. 일단 그냥 뭐 진행한다고 막 할 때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때는 뭐 우리가 뭐 여기 문화재가 있든 어쨌든 간에 뭐 여기 우리 아파트 짓겠다, 아파트 짓겠다라고 하면 뭐 누가 못 짓겠습니까? 그죠? 어, 주민들이 짓겠다고 하는데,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지으려고 들어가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좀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특히나 이렇게 문화재가 있으면 문화재청하고 또 어, 이 심의를 굉장히 좀 많이 받아야 돼요. 근데 그 심의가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문화재가 있는 곳들은 웬만하면 좀 이제 조금 개발하는데 조금 쉽지가 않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위치는 되게 좋아요. 위치가 좋고 우리 살고 계시는 그 주변 환경이 좋기 때문에 가격도 굉장히 꾸준하게 이렇게 상승할 확률은 높습니다만 지금 이미 이제 바람, 요 바람이라 그러죠. 어, 이 바람이 이제 좀 많이 불어왔다는 거예요. 불어왔으니까 요 바람이 불어올 때 이 바람을 한번 타보시라는 거예요. 타서 어, 지금 가격이 괜찮은 가격이라고 형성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한번 매매를 한번 내보십시오. 그래서 저라면 요거를 이제 매매를 한번 하고 지금 상황에서 가격을 좋게 받을 수가 있으니까 매매를 하고 가급적이면 요 삼전동이나 아니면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좀 더 급지가 높은 잠실 본동 일대로 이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지금이 딱 타이밍 같습니다. 타이밍이기 때문에 요 타이밍 잘 타시면 여기서 좀 비싼 가격에서 팔고 내가 여기 좀 비싼 가격이라 하더라도 충분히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아니면 조금 자금을 조금 더 보태시더라도, 보태시더라도 좀 더 개발이 용이한 지역으로 좀 더 빨리 갈 수 있는 지역으로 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싶습니다. 그래서 저라면 지금이 바로 지금이 타이밍이다. 요 타이밍 잘 잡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바로 지금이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방송을 보셨으면 한번 부동산에 내 지금 이 거주하고 있는 이 집이 시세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지 생각 한번 판단을 보시고 어, 가격이 좀 괜찮겠다 싶으면 지금 바로 매도 타이밍이니까 매도를 하시고요. 여기 첫 번째 어, 잠실 본동으로 먼저 들어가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만약에 잠실 본동이 너무 비싸다라고 하면 두 번째 삼전동으로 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개발은 어느 지역이든 개발은 바람이 불 수가 있습니다. 어, 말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개발이 들어갈 때 그때 진짜 개발이 될 것이니까 아니냐는 이런 규제 사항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꼼꼼하게 좀 검토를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그 석촌고분역이나 삼전역이나 요 일대, 어, 석촌역 일대, 요런 일대에는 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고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상가가 많이 있는 지역들은 가급적 피하셔야 되겠지만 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한번 꼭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검토를 하시고 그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아닌 지역, 요 안쪽에 주거지로 형성되어 있는 지역, 요쪽으로 꼭 알아보시고 들어가신 게 아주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게 어, 우리 항상 뭐 집을 구할 때나 아니면 뭐 어떤 계획을 잡을 때도 큰 틀에서 잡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죠? 디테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따져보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은 기본 방향은 지금 바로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에 매도 계획을 세우셔서 입지를 한번 알아보시고요. 그 입지에서 내가 진짜 실제로 거주할 지역이 개발이 될 수 있는 만한 지역에 거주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한번 전문가의 판단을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동을 한번 하시라. 지금이 타이밍이다. 두 번째로 실제로 내가 거주할 지역을 찾을 때는 그 지역을 찾고 나서 거주할 지역의 지번을 가지고 한 번 더 상담을 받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실동 일대, 뭐 삼전동 일대 이런 때 투자할 때는 저희가 세미나에서도 많은 지역들을 얘기를 하면서 꼭 잠실동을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그 지역 중에서 그 잠실동 인근 안에서도 어느 지역이 더 좀 더 개발이 빠르겠다라는 것도 말씀드리니까 세미나에도 꼭 참석하셔가지고 어, 제대로 된 어, 지역을 한번 선점하시고, 자, 어, 향후에 한 십 년, 뭐 오 년에서 십 년 뒤에 진짜 개발이 될 수 있을 만한 지역에 갈아타서 계시는 것도 좋겠죠. 그러면 여기에 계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현재 아파트가 가격이 만만치 않잖아요. 그죠? 어, 삼십억, 사십억 정도 가는데 내가 여기에 뭐 한 십억짜리 들어간다 하더라도 분담금 한 십억 내고도 아, 피가 한 십억은 붙을 수 있다. 이 정도 어, 개념을 좀 잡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재개발에 대한 어, 어떤 좀 지식도 조금 쌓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진짜 이제 집을 이동하겠다라고 하시면 이런 세미나에도 꼭 오셔가지고 그런 전문적인 지식들도 조금 받아들이셔가지고 그 활용을 하셔서 집을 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꼭 한번 세미나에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